법은, 예, 여기 보시면 법이 있죠. 법. 우리가 말하는 법은 법률입니다. 법률. 그 법에는 뭐 물론 헌법도 포함해서 뭐 재정규체는 뭐 헌법은 국민이 만들겠죠. 국민의 동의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법률은 역시 대부분 국회에서 만들고. 그리고 이 시행령과 시행규칙, 국가계약법, 시행령 또 시행규칙, 이것들은 시행령은 대통령, 뭐 시행규칙은 국무총리와 각부 장관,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고시, 예규, 훈령 이런 것들은 각 부처에서 내부적인 규정이죠. 그걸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법은 왜 필요하냐면요. 지금 우리가 건설, 계약을 이행해서 목적물을 만들고 하는 것들은 결국은 따지고 보면 계약을 통해서 행정을 하는 겁니다. 행정. 우리는 행정이 아닐 수 있죠. 아니죠. 예, 근데 그거를 도급자는, 즉 정부는 그 자체가 하나의 행정입니다. 근데 그 행정을 위해서는 국가계약법대로 이행해야 되죠. 그리고 건설공사는 그 행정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이죠. 예. 고시, 예규, 훈령. 특히 예규는 우리 아까 공사계약 일반조건을 비롯해서 현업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것이죠. 예, 여기 보시면 공사계약 일반조건, 정부 입찰 계약 집행기준, 아주 중요한 예규입니다. 뭐 법이 자꾸 바뀌는 거죠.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시대상을 반영해서 법이 지속적으로 바뀌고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현장들을 보면 이제 법령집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법령집이 보면 뭐 지금 2023년 공사를 하고 있는데 2021년, 뭐 2020 이런 게 있는데 그건 다 버리십시오. 예. 그리고 법령집을 굳이 구비하지 않으셔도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서 항상 조회를 하고 뭐 거기서 출력도 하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에 보면 부칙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 법이 뭐 개정이 됐든 바뀌었는데 이게 시행일이 입찰 공고일 뭐 이전이냐 이후냐 또는 계약 체결을 포함하냐 아니냐 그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법 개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법을 잘 개정하는데 그런 부칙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가급적 여러분들은 오래된 법령집보다는 인터넷을 통해서 국가법령정보센터를 이용하시는 게 중요하다.
제가 한번 법률을 8월 달에 23년 8월 현재 한번 조회해봤습니다. 조회해보니까 국가법률 정보센터 들어가시면 현행 법령이 얼마만큼 있는지가 이제 조회가 돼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법률이 1600건이나 있어요. 1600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국가계약법이 되고, 그 중에 하나가 건산법이 되고 건진법이 되겠죠. 참 많습니다. 그래서 총 약 14만 건이 넘죠. 예. 이거는 우리 들어가면 이렇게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국가계약법에 대해서 이게 조문이 나오죠. 예. 뭐 참고적입니다. 아마 지금 또 조회를 해보면 이거보다 엄청 더 늘어났겠죠.